안녕하세요, 황우슬혜입니다. 어, 그랜드파더의 박근형 선생님하고 우기홍 선배님 축하드리러 왔는데요. 어, 정말 정말 잘 돼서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그랜드파더 화이팅!
네, 저는 보결 언니 지인으로 왔는데요. 오늘 그랜드파더 시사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영화 잘 보고 가겠습니다. 좋은 입소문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번에 네, 이번에 그랜드파더 우리 보결이 <laughs> 보러 이렇게 왔는데요. 정말 박근형 선배, 선생님의 대열연 그리고 우리 보결이 정말 아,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랜드파더 화이팅!
아, 네. 아, 아 박근형 선생님 영화가 아주 대박이 나서 아, 영화계에 또 아주 신선한 바람이 불었으면 좋겠습니다. 박근형 선생님이 이십 대 배우 못지 않다라는 걸 아마 이제 이 영화를 보시면 아시게 될 것 같은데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네.
네, 그랜드파더 박근형 선생님 응원차 왔는데요. 어, 재밌게 보겠습니다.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